다음으로 제가 스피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개미청년단 천다희 청년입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계속해서 연방제 통일의 문제점에 이어서 그들이 주장하고 있는 이 연방제 통일이 얼마나 모순적인지에 대해서 나누고 싶습니다. 먼저 연방제라는 사전적인 뜻은 다양한 주권을 보유한 단위가 보다 큰 지배하로 통합되어 가는 하나의 구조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북한이 주장하는 연방제는 이렇게 사전적인 연방제와는 살짝 다릅니다. 연방제, 남북 통일 방안이 최초로 등장했던 것은 1960년 8월 14일 김일성의 8.15 해방 1호주년 15주년 경축대회 연설이었습니다. 당시 연방제는 과도적 대책으로 남북의 현 정치 제도를 그대로 두고 양 정부의 독자적인 활동을 보장하는 방식의 연방제를 의미했습니다. 그리고 1972년 7.4 남북 공동성명 공표 이후 1973년 6월 23일 김일성은 조국 통일 5대 방침을 제시하면서 고려 연방공화국이라는 단일 국호에 의한 남북 연방제 실시를 주장했습니다. 이후 1980년도 10월 제6차 당 대회를 통해 고려연방공화국에 민주라는 수식어를 붙인 후 최종 정리된 통일 방안으로서 고려민주연방공화국 창립 방안을 제시하였습니다. 그러나 북한이 제안했던 연방제 국가는 그 자체가 모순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북한이 제안했던 1민족 1국가, 2체제 2정부라는 것이 국제법적으로나 현실적으로 실현이 불가능했기 때문입니다. 즉 1국가라는 것은 통일국가라는 의미이고 2체제는 서로 다른 정치적 체제가 한 국가 내에서 공존한다는 것입니다. 하나의 국가라 함은 국가의 체제를 규정하는 헌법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현재 미국이나 독일의 사례처럼 연방국가도 여러 국가들이 공동의 헌법을 매개로 연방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김일성이 제안했던 연방제는 연방국가로서 남북한이 공동의 헌법을 제정해야 한다는 주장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김일성은 처음부터 그럴 의도가 전혀 없었기 때문입니다. 남북한은 서로 다른 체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서로 다른 체제는 공동의 헌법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하나의 연방국가로 묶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산주의 헌법과 자유민주주의 헌법에 헌법적 통일이 없는 연방제나 통일국가는 절대로 실현될 수 없기 때문에 북한의 연방제 제안은 확실한 모순이었습니다. 북한이 진정으로 통일국가를 원했다면 또한 원한다면 과도기적 연방제를 제안할 것이 아니라 남북한 총선거를 통한 통일국회 수립과 이를 통한 헌법적 통일을 먼저 제안했어야 합니다.
결국 1973년 고려 연방제 제안은 실제로 연방국가를 수립하자는 것보다는 북한의 기본 입장인 적화통일이 점차 불가능해져 가면서 북한 정권의 목표가 남북 통일보다는 북한의 체제부터 보장하자라는 것으로 바뀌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북한이 연방제를 제안하면서 동시에 평화적인 통일을 언급하는 것 역시도 모순입니다. 왜냐하면 서로 다른 체제의 통일은 분단 구조를 만든 당사자들의 합의가 아니라면 전쟁을 통해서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즉 통일헌법을 제정하지 못한 상황에서는 평화적 통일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 경우에 평화라는 것은 분단 현상의 지속을 말하고 있고 통일은 전쟁을 통한 현상의 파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한반도 분단의 경우에 평화와 통일은 병립할 수 없는 개념인 것입니다. 따라서 북한의 연방제 제안과 평화 통일론은 다 허구였고 전형적인 대남 기만 전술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김일성이 제안했던 연방제, 이후 고려 연방제의 내용은 2000년 6.15 선언을 거쳐 현재까지도 그들이 주장하는 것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이는 곧 그들의 체제 보장을 최우선 목표로 하는 북한의 대남 전략이 전혀 하나도 변하지 않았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1960년도에서 1970년대 당시에 김일성은 연방제라는 연막을 치고 북한의 체제 보장을 이끌어내려고 했습니다. 북한의 체제가 보장된다면 하나의 통일국가도 또한 연방국가도 성립될 수 없기 때문에 북한 정권은 오히려 하나의 정부를 갖는 민족 통일국가나 연방제를 원하고 있지 않다는 속내를 드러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연방제를 북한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속에서도 주장하는 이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바로 주사파 세력입니다. 우리가 먼저 일어나 그 국민들을 깨워야 합니다. 연방제가 평화통일이라고 믿고 있는 그들에게 진실을 외쳐서 대한민국이 먼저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좌로 갈 것인가 또한 우로 갈 것인가, 이것에 아주 중요한 선택 기로에 서 있습니다. 또한 우로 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골든타임 시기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일어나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뭉쳐서 정말 이 대한민국을 깨워서 자유 대한민국을 이룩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